자, 뒤쪽에 좀 어려운 게 좀 있을 거예요. 그죠? 안 되는 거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. 자기 질문할 거 다 체크돼 있죠? 같이 한번 볼게요. 자, 재민아, 삼각형의 합동의 조건 세 가지가 있었죠. 뭐 있어요? 합동의 종류.
S
아, 그냥 영어로 얘기해도 돼.
S S S와 S S와 A S A S A.
음, 음, 음. 에스에이에스는 희우야, 정확하게 한글로 풀어서 얘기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에스에이에스는.
두, 두 쌍의 변의 합동이고
음,
확률 기인각의 각도가
음, 그래. 채원아, 에이에스에이는 한글로 표현하면 뭐지?
두 변의 같으면 한 쌍의 등변의 길이 율 길, 길이가 같고 그 양끝까지.
음, 양끝각이 같을 때. 이렇게 됐었던 거지, 그지? 그래서 우리가 자, 합동인 걸 찾으려면 어찌됐든 세 변 세 개 똑같은 걸 찾든지, 아니면 두 쌍의 두 변이 같고 그 다음 끼인각이 같은 걸 찾든지, 아니면 한 쌍의 변이 같고 양끼인각이 같은 걸 찾든지 막 찾았어야 합동이 됐었지. 합동이 되면 이제 나머지 게 다 같아서, 같아지게끔 됐었던 거죠, 그죠? 자, 자기 질문할 거 번호 좀 얘기해 줘 보세요. 자, 그냥 많아도 괜찮으니까요. 잘 안 된다 싶으면 그냥 다 불러보세요. 번호 불러봐요. 뭐?
사백사십이 번,
음.
사백오십사 번,
사백 사백삼십사 번.
사백사십구 번, 사백삼십사 번.
많아도 괜찮아, 재민아.
어, 근데 이거는 좀 고쳤고.
나머지 애들 없어요? 없어요? 자, 그럼 제일 빠른 번호가 뭐고? 사삼삼부터 한번 볼게요.
사삼삼 맞지? 이게 질문한 거 맞지? 사삼삼. 맞죠? 누, 누가 질문했죠? 아니야? 너야? 너? 사삼삼은 누구야? 너야?
음.
뭐야, 그러면 이건? 사사삼인가? <laughs> 이건 도대체 누가 질문한 거야? 사사삼인가? 이것도 아니에요? <laughs> 이건 도대체 누가, 누가 질문한 거지, 이거? 선생님 잘못 들은 건가? 일단 확인 좀, 자기 질문할 거 확인 좀 해봐봐. 자기 질문할 거. 이거 뭐, 뭐라고 뭐라고 부르는데, 쌤이 적었는데, 이거 잘못 적은 것 같은데? 뭐야?
네.
없어?
아, 사백오십이 번.
오십이 번? 사삼사 한번 볼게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점 M은 에이디의 중점이고 삼각형 합동을 이용해서 엠비씨가 이등변 삼각형임을 설명하세요. 이렇게 돼 있네요. 자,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봐요. 누구 삼각형과 누구 삼각형이 합동일까요? 얘들 두 개가 합동이겠죠. 딱 봐도. 그럼 얘들 두 개가 합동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어떻게 될까요? 똑같아지겠죠? 그럼 따라서 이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 되는 거야? 이등변 삼각형이겠죠? 인 거야. 근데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인 걸 한번 얘기를 해보래. 어떤 합동인지 한번 얘기를 해보래. 일단 눈에 확 띄는 게 일단 변 길이가 하나 같지? 이거 이거. 그지? 그러면 쌤이 선분 에이엠 길이랑 에이엠이라고 했어요. 그럼 얘는 디엠이라고 해야 되겠네요. 일단 두 삼각형이 또 똑같은 게 있어요. 이 사각형 무슨 사각형이라 했어요? 직사각형이라고 돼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 각과 여기 각이 아무 말이 없어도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다음 직사각형이니까 이변 길이와 이변 길이도 어떻게 될까요? 아무 말이 없어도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죠. 아, 직사각형 이거 오야. 이쪽도 어떻게 되는 거야? 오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이 길이랑 이 길이도 같겠네요. 에이비라고 얘기했으니까 여기서는 디씨라고 얘기해야 되겠네요. 그럼 재민아, 이건 무슨 합동일까?
어, S A S A S.
그럼 두 개가 합동인 걸 밝혔죠? 합동이니까 얘들 두 개가 똑같이 생겼으니까 엠비랑 엠씨가 똑같겠죠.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다. 그래서 이유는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. 세 개 적고요. 합동이니까 얘 길이가 같아서 이등변 삼각형이다. 이런 식으로 어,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사사이 한번 볼게요. 사사이. 사사이 물어본 거 맞죠? 자, 이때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인, 뭐, 합동인 것을 한번 설명해 보세요 라고 돼 있네요. 여기 화살표 이렇게 돼 있는 건 뭘 뜻하는 거야? 평행선이다를 뜻하는 거지. 평행선이 나오면 우리는 뭘 찾았어야 됐어? 동위각과 억각을 찾았어야 됐지, 그지? 그게 이 문제 포인트야. 일단 길이 같은 거 체크할게요. 일단 두 삼각형이 합동이라 했는데 에이엠 길이랑 에이엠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는 디엠이라고 해야 되겠네요. 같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같은 걸 한번 찾아보자고요. 여기에 억각, Z 찾게 되면 여기가 억각이 되겠죠. 평행선 때문에. 각 A랑요, 각 B가 같겠죠. 얘의 억각도 있을까? Z 찾게 되면 여기 있겠죠. 각 B랑 각 C가 같다. 이렇게 되겠네요. 지민아, 무슨 합동?
A S A.
오케이. 변 하나랑 각 두 쌍이 같죠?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네요. 합동인 것을 증명을 하세요. 이렇게 돼 있죠. 그냥 이렇게 세 개 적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에이에스에이 합동이다. 여기까지 딱 적어주시면 정답이야. 오케이? 그 다음에 사사구 한번 볼게요. 사사구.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. 여기에서 A, D, B, E, C, F, P, Q, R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때 에이디 길이랑 비이 길이랑 씨에프 길이는 같다라고 돼 있고 맨 처음에 얘가 정삼각형이다 라고 돼 있어요. 이때 삼각형 에이비이랑 삼각형 비씨에프랑 삼각형 씨에이디랑 세 개가 합동인지를 한번 설명을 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. 에이비이 한번 볼게요. 그 다음 비씨에프도 한번 볼게요. 그 다음 씨에이디도 한번 볼게요. 얘들 합동인 걸 설명을 해보래요. 맨 처음에 에이비 길이, 이변 길이랑 그 다음 이변 길이 에이비, 비씨, 그 다음에 씨에이가 다 같겠죠. 왜? 정삼각형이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요. 그죠? 그 다음 이 삼각형에서 요각 한번 볼까요? B각이요. 육십 도죠. 요각 삼각형에서 C각요. 육십 도겠죠? 요 삼각형에서 A각 전부 다 육십 도겠죠? 어, 육십 도로 같겠네요. 그 다음에 이 삼각형에서 B 길이는 아예 문제에서 같다라고 줬잖아요. 이 삼각형에서 씨에프, 이 삼각형에서 에이디. 그럼 변 한 쌍과 각 낀 각이 같죠? 무슨 합동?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일 번은 되겠고요. 그 다음 이 번 보면 에이디에프, 쫓겨난 것들. 쫓겨난 것들이 합동이냐 라고 물어보고 있는 상황이네요. 설명하세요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쫓겨난 것들. 자, 우리 얘네들이 합동인 건 알았어요. 이해됐나요? 자, 봐봐. 요 삼각형에 요, 요, 이 길쭉한 삼각형에서 요 작은 각, 요거랑 길쭉한 삼각형에서 여기서 작은 각, 길쭉한 삼각형에서 요각 다 같겠죠? 왜? 합동이니까. 이 삼각형에서 요 작은 각, 이 삼각형에서 요 작은 각, 이 삼각형에서 작은 각 다 같겠죠? 합동이니까. 어, 그 다음에 이 삼각형에서, 자, 잘 보세요. 요거 있죠? 요거. 큰 각, 둔각 있죠? 둔각. 이 삼각형에서 여기, 여기, 요거, 요거 둔각. 요거랑 이 삼각형에서 요거 둔각도 어떻게 될까요? 다 같겠죠? 이것 때문에 이해됐나요? 자, 다시 이 번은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일 번 얘들 이유 때문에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나오기 때문에 첫 번째 각 디에이피 각도랑 요거 디에이피 여기에서 각 이비큐 요 삼각형에서 에프씨알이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둔각, 이 길쭉한 상, 그러니까 요 삼각형에서 요각 있죠. 요거, 요거, 요거. 에이디피. 각 에이디피랑 그 다음에 요쪽 계란 삼각형 여기에서 각 비이큐랑 요쪽 계란 삼각형에서 각 씨에프알이 같은 거 알고 있고요. 그 다음 쫓겨난 삼각형에서 에이디 길이랑 쫓겨난 삼각형에서 비이 길이랑 쫓겨난 삼각형에서 씨에프 길이랑 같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무슨 합동? 각 두 개랑 변 하나죠. 됐죠? 아싸 합동 일 알 수가 있다고. 여기까지 됐나요? 자, 그럼 봐보세요. 우리 지금 방금 요거, 요거, 요거 합동인까지도 알았어요. 여기까지 됐나요? 자, 그럼 봐보세요. 자, 간다. 들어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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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이 삼각형요. 이 삼각형에서요. 요거 길이랑 요거 길이를 빼게 되면 요거 길이가 나오죠. 쫓겨난 삼각형에서 긴 거랑 쫓겨난 삼각형에서 뒤쪽에 짧은 거랑 빼면 저게 나오죠. 요거도 한번 보실까요? 요거. 요렇게 길이랑 요렇게 길이는 이미 같은 상황이죠. 이해됐나요? 이 길이랑 이 길이 같다라는 거는 일 번에서 우리가 합동인 걸 증명했잖아. 그 다음 요 길이랑 요 길이는요, 요 쫓겨난 삼각형이 합동이다를 이 번에서 증명했잖아. 그럼 전체 길이에서 얘들 두 개 뺀 거는 얘겠다. 그 다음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어떻게 될까요? 똑같겠죠? 결론. 삼 번은요, 그냥 여기서 어, 피큐 길이랑요, 큐알 길이랑요, 그 다음 알피 길이가 같기 때문에 정삼각형이다 라고 얘기해 주셔도 괜찮겠고요. 여기까지 됐나요? 그 다음에요, 요거 한번 보실까요? 또, 음, 어떻게 더 설명할 수 있냐면, 우리 저번 시간에 외각 배웠던 거 혹시 기억납니까? 외각. 외각 배웠던 거 기억나요? 자, 쌤이 여기서 어떤 삼각형을 좀 그릴 거냐면요. 요 삼각형 있죠? 그죠? 이게 뭐 이렇게 적으셔도 되고요. 자, 요 저렇게 생긴 삼각형을 쌤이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. 쌤이 이 각을 A각이라 해볼게요.
요 각을 A각이라 하겠다라는 얘기야. 그럼 요거도 어떻게 되는 거야? A각이 돼야 되는 거지. 길쭉한 삼각형에서 쪼매난 거니까. 그럼 이 이쪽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육십 마이너스 A인데요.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그럼 여기에서 요 각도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? 육십 마이너스 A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? 그럼 여기서 이렇게 연장해 놓으면 이거를 저번 시간에 외각이라 한다 했잖아. 외각은 이웃하지 않는 두 각의 합이다. 몇 도가 되는 거야? 육십 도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이 이유를 세 번을 이 짓거리를 하게 되면 각 Q랑 각 R이랑 각 P가요 전부 다 육십 도가 나와서 이등변 삼각형인데요. 이렇게 이유를 적어주셔도 상관없고요. 답지에는 요로 적혀 있어요. 근데 이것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됐나요? 이유 적는 게 좀 거지 같죠? 그죠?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사, 오, 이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서 딱 봐도 누구랑 누구랑 합동이 나올까요? 얘랑 얘랑 합동이 나오겠죠. 그 이유를 한번 살펴봅시다. 이 맨 처음에 얘가 정사각형이라고 돼 있습니다. 큰 거. 그럼 요변 길이랑 요변 길이는 아무 말이 없어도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 다음 정사각형이니까 요때 요거 직각이고 요거 직각이다. 요거도 알 수 있겠죠. 그럼 두 삼각형은요, 변 몇 쌍? 두 쌍이 같고 그 다음 끼인 각이 구십 도로 같은 상황인 거죠. 이해됐나요? 두 개가 합동이므로 요때 요 자식의 길이와 요때 요 자식의 길이가 대응변이잖아. 두 삼각형을 기준으로. 길이가 어떻게 될까요? 똑같죠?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 된다는 얘기야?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얘기인 거야. 그럼 요 길이 요 길이 똑같으므로 요게 몇 도가 돼야 되는 거야? 칠십오가 돼야 되므로 요 각도 충분히 구할 수 있겠네요. 개 쉽죠? 그 다음 사오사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사오사. 얘들아, 얘는 저 문제 적고 어, 풀이도 좀 적어 놓는 게 합시다. 샘플 문제로 좀 잡아 놓읍시다. 예. 자, 이때 여기에 있는 각을 구해보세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요 길이랑 요 길이 같다. 이런 말만 있네요.
자, 이게 딱 봐도요. 요 길이 요 길이 같다라고 줬으니까 여기 길쭉한 거 요 새끼랑 요 새끼랑 합동이다. 이렇게 갈 것 같은 시, 그 생각이 드네요. 일단 이유 한번 적어볼게요. 직각삼각형이잖아요. 그죠? 여기서 비이 길이랑 비이라고 얘기했죠. 여기서는 씨에프 길이가 같다. 그 다음 에이비 길이랑 여기서 비씨 길이랑 같다. 왜? 정삼각형, 정사각형이니까. 그 다음 중간에 각 B랑 각 C가 같다. 이런 이유에 의해서 삼각형 에이비이 삼각형하고 삼각형 에이비이라고 얘기했죠. 삼각형 비씨에프가 합동인데요. 합동인 이유는 에스에이에스 합동이게 되겠죠. 변 두 개랑 끼인각이 같으니까. 여기까지 됐나요? 그 다음에 또 외각을 또 쓸 거예요. 자, 보세요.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요각을 A라 한다면요. 요것도 A일 거 아니에요. 왜냐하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니까요. 그럼 위쪽에 있는 이 녀석은요, 구십 마이너스 A가 되겠죠. 여기까지 됐나요? 한번 보세요. 요 삼각형의 얘가 뭔데요? 외각이잖아요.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이잖아. 얘들 두 개 더 해버리면 에이에이가 어떻게 돼? 날아가 버리지? 그럼 따라서 요건 몇 도인 거야? 구십 도인 거야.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해야 됩니다. 됐나요? 음. 자, 틀린 거 한번 고쳐보시길 바랍니다.